안녕하세요, 큘리언입니다. 데스마커 삼 단 에스에스랭크 공략 시작합니다. 데스마커의 난이도는 삼 점 오입니다. 공략을 모르면 합격하기 까다롭지만 익숙해지면 할만하니 너무 겁먹지 말고 차근차근 하면 생각보다 쉽게 합격할 수 있습니다. 해당 승단에서는 타겟팅을 잘못하거나 인식관리를 실패하면 죽어 점수를 깎이기 쉬워 신경 써야 합니다. 승단에 앞서 환경 설정에서 미리 설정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환경 설정 창을 켜고 플레이 탭을 누릅니다. 다른 부분은 본인의 플레이 스타일에 맞게 선택하셔도 괜찮지만 대상에게 즉시 스킬 발동 항목을 ON으로 변경합니다. 이 승단에서는 평타를 마우스 클릭이 아닌 단축바에 올려놓아 키보드로 바로바로 사용할 것이기 때문에 꼭 이렇게 설정해주세요. 데스마커 승단에서 사용하는 스킬은 데스마커, 앵커러쉬, 도르카 스내치, 위기탈출입니다. 도르카 스내치는 보통 단축키에서 빼놓고 사용하는 평타입니다. 이 승단에서는 몬스터 타겟팅을 헷갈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평타를 단축바에 올려놓고 사용합니다. 데스마커 승단에서는 고스트와 헬캣 두 종류의 몬스터만 나타납니다. 고스트는 두 마리만, 헬캣은 매우 많은 수로 등장을 하는데 인식은 고스트 두 마리, 헬캣은 선타를 치지 않는 이상 한 마리만 유저를 인식합니다. 헬캣은 속도가 빠르고 맞으면 아프기 때문에 헬캣을 얼마나 잘 피하느냐가 승단 합격의 여부를 가리게 됩니다. 데스마커 승단에서는 고스트에게 징표를 찍어 헬캣을 끌어오는 식으로 점수를 획득하는데 고스트에게 징표가 찍히면 노란 고스트가 빨간 고스트로 변해 알아보기 쉽습니다. 데스마커의 점수는 데스마커에 걸린 적을 쓰러뜨림에 백이십 점, 데스마커로 다섯 명 이상의 적을 끌어모으기가 이백 점, 죽음의 징표 유지 시간 동안 삼 회 연속 끌어모으기가 이백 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 중에서 다섯 명 이상의 적 끌어모으기로 점수를 획득할 것입니다. 데스마커 승단에서는 데스마커보다 앵커를 훨씬 많이 사용합니다. 앵커로 달려드는 헬캣을 피하기도 하고 데스마커를 사용하기 좋은 위치를 잡기도 합니다. 앵커의 거리는 일 랭크를 기준으로 직선거리로 승단 바닥 타일 반 개를 남긴 거리를 뛸 수 있으며 대각선으로는 다섯 개 반 정도 되는 거리를 뛸 수 있어 여유가 있는 편입니다. 가능하면 앵커러쉬는 일 랭크를 찍어두고 진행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공격은 키보드로, 이동은 마우스로 한다고 생각하면 조금 더 쉽게 느껴집니다. 앵커를 뛸 때 나를 인식한 몬스터만 피하면 되고 인식하지 않은 몬스터 무리 속으로 앵커를 뛰어도 괜찮습니다. 선타만 치지 않으면 절대로 나를 먼저 인식할 일이 없습니다. 데스마커 승단에서 신경 써야 할 부분은 헬캣 피하기와 잘못 타겟팅하지 않기, 그리고 스킬 사용 순서입니다. 일 번 항목은 앞에서 여러 번 말씀드려 생략하고 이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대마, 평타, 앵커, 평타, 앵커는 승단을 쉽게 진행하기 위해 스킬 사용 순서를 정해놓은 것입니다. 고스트에게 데스마커로 징표를 찍고 평타를 일 회 치고 앵커를 뛰면 타이밍이 딱 맞습니다.
평타를, 평타는 연속으로 삼 회 이상 치면 고스트가 넉백되어 넉백되는 동안에는 돌풍이 잘 일어나지 않고 그 사이 헬캣이 달려옵니다. 그래서 평타는 일 회만 치고 바로 앵커를 뛰어 거리를 벌립니다. 앵커를 뛸 때 제가 사용했던 방법은 징표를 찍은 고스트를 기준으로 그 주위를 사각형 그리듯 돌기입니다. 이렇게 하면 헬캣과의 거리가 일정 간격 유지되어 도망가기에도 편하고 몬스터를 돌풍으로 끌어오기도 편합니다. 하지만 반드시 사각형을 그릴 필요는 없고 헬캣이 가깝거나 고스트 주변에 몬스터가 없을 때 평타는 스킵하고 적당히 거리가 벌어질 때까지 앵커만 연속으로 뛰어 주차해놓고 그 다음에 다시 평타를 시작해도 좋습니다. 그리고 앵커는 몬스터들 한복판으로 뛰어도 괜찮습니다. 선타만 치지 않으면 헬캣들은 한 마리를 제외하고는 나를 공격하지 않고 고스트를 몬스터들 사이로 끌어와야 다섯 마리를 주변에 모으기 편하기 때문입니다. 추가로 위기 탈출은 쿨이 돌 때마다 쓰는 느낌으로 자주 사용해줘도 좋습니다. 저는 고스트의 징표 시간이 끝나 다시 징표를 달거나 다른 고스트에게 징표를 달기 전에 한 번씩 인식을 초기화해주기 위해서 위기 탈출을 사용하고 중간중간 위험해질 때도 사용했습니다. 여기까지 보셨으면 이제 실전에서 잘 활용만 하면 됩니다. 먼저 단축바에 데스마커, 앵커, 위기탈출, 도르카 스내치를 올려줍니다. 저는 일 번에 데스마커, 이 번에 앵커, 삼 번에 위기탈출, 사 번에 도르카 스내치를 넣었습니다. 합격이 목적일 경우에는 에스에스랭크 도전 버튼을 눌러줍니다. 헬캣이 인식하자마자 위기탈출. 어느 고스트에게 데스마커를 찍을지 어디로 이동할지 동선을 생각한 후 위기탈출을 풉니다. 나를 인식한 헬캣과 고스트를 피해 앵커를 찍습니다. 이 번, 클릭, 사 번, 이 번, 클릭, 사 번을 반복하여 고스트를 기준으로 주위를 뱅뱅 돕니다. 달려오는 헬캣의 반대 방향으로 앵커를 뛰면 헬캣이 멈칫하는 시간이 있어 회피가 더 안정적입니다. 키보드 단축바에 도르카 스내치를 넣을 경우 거리가 닿지 않으면 마우스와는 다르게 몹으로 이동하여 평타를 때리지 않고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또 앵커를 뛴 후 바로 키보드로 도르카 스내치를 사용할 경우 모션이 끝나야지만 평타가 나가니 앵커를 뛴 후 바로 단축키를 누르지 말고 착지하고 약 일 초 뒤에 때린다는 느낌으로 하면 괜찮습니다. 고스트가 디펜스를 써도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때려주면 됩니다. 고스트의 다운 게이지가 반절 이하일 때 때려야 다운되지 않습니다. 고스트가 너무 구석으로 들어가서 앵커로 유도해줬습니다. 징표 리필용 위기탈출. 위기탈출 상태에서 타겟팅을 바꿀 수 있으니 새로 징표를 달아줄 때는 위기탈출을 해주세요.
합격 점수인 만 이천 점 돌파. 고스트의 생명력이 얼마 남지 않은 상태에서 징표가 끝나 그냥 죽이고 리필된 고스트에게 붙였습니다. 어느 헬캣이 인식했는지 안 보여서 앵커를 뛰면서 확인. 가까이 있는 헬캣이 인식하면 귀찮아지니 앵커로 떨어진 후 징표를 달았습니다.
오 분을 꽉 채워 진행할 경우 이만 점 이상 획득 가능했습니다. 승단이 끝난 후에는 승단식을 진행해야 승단 랭크를 올릴 수 있으니 승단식도 잊지 말고 참여합니다. 데스마커 승단에 도움이 될 만한 다른 팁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 질마 되세요.